세척기 언뜻 보아도 한 열 몇 대는 있겠죠? <laughs> 여기서 고르시면 되고, 저희가 세척기 가격은 보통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갑부주방 2층에 있는 식기세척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식기세척기는 저희가 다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매입을 하는데, 식기세척기를 매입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그냥 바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전문 업체에 맡겨서 세척부터 점검까지 전부 받아서 가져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랩이 이렇게 씌워진 겁니다. 갑부라고 되어 있죠. 갑부에서 맡겼다는 거죠. 뭐 식기세척기 종류는 뭐 매직골드, 겨우 4대 가지고 왜 이러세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건 시작입니다. 다시 좀 더 뒤로 가버리면 여기 또 있고요. 이건 예약이 된 겁니다. 이렇게 붙어있는 거는 인천 연수동이라고 예약이 된 거고, 그 옆으로 있는데요. 이건 아직 점검이 안 된 겁니다. 점검이 된 거는 다 랩이 씌워져 있고요. 뭐 예, 또 다시 이쪽을 보면 냉장고가 이렇게 많은데요. 그럼 이 정도가 끝이냐 라고 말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다시 저쪽 가보겠습니다. 또 다시 나옵니다. 이게 다 맞춘 상태인데 이제 랩을 뜯어나가다 보니까 지금 청소랑 세척이 다 맞춰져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고요. 끝이냐? 아닙니다. 또 있습니다. 이렇게 돌아오면 또 세척기가 또 있고 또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랩이 싸져 가지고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. 세척기 언뜻 보아도 한 열 몇 대는 있겠죠? <laughs> 여기서 고르시면 되고, 저희가 세척기 가격은 보통 85에서 100만원 사이 정도 설치비 포함해서 그렇게 받고 있거든요. 이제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저희 주방업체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양한 주방기구가 있기 때문에 세척기도 보시고 오셔서 다른 주방용품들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냉장고라든지 이런 걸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다양한 주방용품 이야기를 더욱더 재밌고 다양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힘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